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말레이시아의 페낭입니다. 저희는 태국 여행을 <laughs> 마치 저희는 태국 여행을 마치고 말레이시아 페낭으로 넘어왔어요. 지금 여기는 저희가 지내고 있는 레지던스입니다. 조지타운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어요. 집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여기는 약간 거실 겸 작업실 겸 식탁 겸, 그리고 요거는 화장실이고요. 냉장고, 여기 이렇게 주방이랑 세탁기 있습니다. 여기는 방이에요. <laughs> 이거, 이거 보세요. 저희 남편이 요즘 이 예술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잘 때의 모습을 <laughs> 표현한 겁니다. 근데 저거 안 돼도 혹시 내 눈이야? <laughs> 아, 나 저거는 베개에서 떨어진 건 줄 알았네. 저는 잘 때 이렇게 잡니다. <laughs> 여기 방에는 이렇게 큰 옷장이랑 있어요. 여기 좋은 게 요 밑에 바로 수영장이 있고 저쪽으로 보이시나요? Side sea view. <laughs> 우리 side sea view를 꽤 좋아해. 딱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가 지낸 지 사 일차 됐고요. 오늘은 집 앞에 카야 토스트를 먹고 페낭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네.
말레이시아는 이렇게 레지던스 집 앞에 문이 약간 감옥처럼 이렇게 철문이 있더라.
음. 신기해. 음.
해가 뜨니까 따라오세요. 저희 집에서 횡단보도만 건너면 바로 앞에 맛있는 카야 토스트 집이 있습니다. 왜 맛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제가 어제 먹었기 때문입니다. 검증된 거죠.
<laughs>
그리고 카야 토스트보다 사실 더 맛있는 거 있어.
그 나시르막 같은 비슷한.
어, 치킨, 치킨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반바지 입었어야 되나?
괜찮아. 내가 대신 입었잖아.
여러분 지금 나왔잖아요. 여기 바로 횡단보도가 있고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저기예요.
뭐 타는 냄새 난다. 커피 타는 냄새가 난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원두를 태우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이런 거 처음 봐. 우린 기껏 해봐야 뭐 그냥 로스팅 기계에 있는 카페 이 정도였는데, 우와, 전통 있어 보이는 역사가.
그치. 어. 어. 그 커피가 지금 우리가 가는 가게의 커피야.
아, 그래?
어. 이름이 똑같네, 브랜드가.
아니, 저희가 지금 여기 가려고 하는데 유명하더라고요. 천구백사십사 년.
제가 어제 여기서 나시르막을 먹었었는데 저는 코코넛밥이 좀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다른 걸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내가 먹었던 거 먹어.
그래, 난 그거 먹을게.
그거, 그거 맛있었어. 아니야, 같이 거야.
어, 같이 거야.
어.
이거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
알았어.
에스 원,
이걸 벗으면 잘 보일 거야, 선글라스를.
에스 원 한 개.
응, 에스 원.
세트 아니잖아.
세트 말고 그냥으로.
에스 원, 티 파이브.
음, 티 파이브. 그리고 cold water two.
어.
요 집은 이렇게 말레이 전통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이런 나, 나시르막 반찬이랑 밥이랑 같이 있는 막 이런 거를 다양하게 파는 집이에요. 맛있더라고. 기가 막힌 거 하나 시켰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말레이를 그래도 지금 세 번째 온 건데 카야 토스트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우리 싱가포르도 안 가봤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와서 카야 토스트를 어제 처음 먹어봤거든요. 맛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또 시켰지 뭐야. Thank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잘 먹겠습니다. 진짜 난리가 납니다. 엄청 바삭한 후라이드 치킨이야. 진짜 맛있어. 간도 너무 잘 돼 있고 약간 매콤하거든요. 음, 맛있어. 그리고 이건 볶음밥. 이 소스도 진짜 맛있어. 호불호 없이.
음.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음, 이틀 연속으로 먹어도 맛있어. 음, 계란 찍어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잘못 시켰구나.
하나 더 시킬게 내가.
그래. 계란 찍어 먹는 걸로 부탁해요. 저희가 추가 주문하러 간 동안 먹었거든요. 맛있다. 어제는 약간 통곡물빵 같은 거였는데 다른 걸로 시켰더니 계란을 안 줬네. 우리가 뭘 잘못 시켰나? 엄청 고소하고 달고 바삭하고 맛있어요.
음, 어차피 더 맛있는 거야. 계란이 있어야 돼.
이거는 계란이에요. 찍어 먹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갓 나온 거 불러 먹을게요. 이렇게 먼저 그 다음에
솔직히 그게 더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이렇게까지 맛있을 수 있어. 점점 내 쪽으로 가져와.
계란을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음.
버터랑 카야잼이 혈당을 쫙 올리는데 그걸 계란이 싹 잡아주는 느낌.
이거 호밀빵이니까 건강할 거 아니야. 어이없는 상황 발생. 지금 그랩 불러서 페낭에 가려고 했는데 송영도 핸드폰 안 들고 그래서 엄청 당황해가지고 얼굴이 빨개졌어요. 집에 가서 챙겨서 가자. 잘 좀 하시라고요.
아주 충전까지 해주고 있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여기 되게 활발한 곳이었네. 여러분, 저희 지금 한 이십오 분 정도 왔거든요. 그래 택시비 얼마나 나왔는지 알아요? 구 링깃. 그러면 이천칠백 원 정도? 어, 바로 다른 사람 태워가네. 너무 깊숙하게 와가지고 집에 갈 때 그랩 좀 힘들겠다 싶었는데 그렇지 않겠다. 있는 거 보면.
타이밍이 맞아야 될 것 같아. 줄이 엄청 길 때도 있대.
주말에.
어, 그래서 fast track이 있나 봐, 따로.
어, 와, 너무 오래 대기함. 뭐 이런 사람들도 있네. 간단하게 찍. 짱 시원하다.
오,
어, 짠짠하다.
Thank you.
티켓은 일 인당 삼십 링깃이고요. 왕복 구천 원 정도?
어, 표를 계속 검사하는데 버리지 말래.
어, 우리 혼자 것 같아요.
진짜 줄이 길긴 긴가 보다. 이렇게 해놓는 거 보니까.
<laughs> 이게 올라갔다 이게 내려오는 그러니까 주말 같은 데는 당연히 줄이 설 근데 이거는 주말 같은 데는 한 대도 가서 아,
어, 푸니쿨라를 탄 것만으로도 왈- 올만해.
어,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
어, 다르네. 유럽에서 탔던 거랑 느낌이 좀 달라.
어, 어. 여러분, 제일 밑에 저희가 앉았던 자리가 꿀자리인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올라가는 건 사실
그리고 약간 어정쩡한 시간에 오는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남들 안 올 때. 지금 다섯 시 이십사 분이거든요. 이럴 때 와야 돼.
좀 가보자. 오른쪽으로 걸어가 보자.
여기가 지금 포인트가 아닌 건가? 올라오면 바로 막 밑에가 싹 보일 줄 알았더니 여기 뭔가 또 다른 마을 같은 느낌이다.
저기 위에 있네. 어, 왼쪽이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사원이 있네.
비가 올 건가 봐요. 남해에서 떨어지는 건가?
그래야 돼.
우산 있어 혹시?
있어.
어, 다행이다.
힌두 사원이네.
아,
신기하다. 힌두 사원 왼쪽에 이슬람 사원이 바로 있네.
우와. 장난감 마을 같아.
어. No shoes, no socks야.
어, 거기까지밖에 못 가, 여보. 시바사키. 시바사키.
신기하다.
와, 여보, 보이려나? 양, 여, 이렇게 구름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
어, 엄청 빨리 움직이고 있어.
어, 바람에 밀리고 있어.
아, 여기에 이렇게 힌두 사원이 있고 바로 옆쪽에 모스크가 있어요.
모스크도 가볼까?
어, 개인적으로 힌두교는 너무 잘 몰라서 우리가 어, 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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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기괴한 면이 있는 것 같아.
모스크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정비가 안 돼 있냐, 여기. 음. 여기가 전망대네.
어.
올라올 땐 안 그랬는데 안개가. 어, 이분의 일 링깃 삼백 원입니다. 여기가 페낭에서 제일 높은 데인가 봐.
음.
어, 여기가 제일 멋있다. 여러분, 여기입니다. 스카이워크. 여기로 와야겠네.
어, 저기 있다. 극락사.
어, 아, 저거구나. 여기 근데 조금 날이 갰어.
음, 구름이 지나갔나 보다. 오, 올라온다. 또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네. 내려갈까?
여기는 구경하는 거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그냥 푸니쿨라 타는 게 어.
어, 산악열차 타고 올라오는 순간 여기가 날씨가 좋아서 뻥 뚫리면 그냥 페낭 전경을 볼 수 있는 정도?
음.
그 정도인 것 같아. 이게 또 솔직함이 나와버리네. 네?
야시장.
네. 사테 먹으러 가자.
여기를 꼭 와야 되나?
아, 푸니쿨라 때문에 대신 우리처럼 바로 올라올 수 있다는 전제하에.
음. 그래, 기다리면서까지는 굳이 모르겠어.
어. 예. Thank you. 아, 늦었어.
사십 분만. 어, 그럼 우리 맨 앞자리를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굳이 이렇게 꼬아놔야 돼. 써 붙여놓을게요.
자, 야시장입니다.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얼마 정도가 뜨나요?
삼십육.
삼십육?
구에 왔는데 삼십육이라고?
네 배 차이가 됐네. 그랩이 순식간에. 한 번이라도 싸게 와야 돼.
어, 어.
둘 다 비싸면 안 돼. Banyak ya.
또 한 이십 분 정도 가야 되겠나?
좀 쉬어.
네. 오케이.
예. Thank you.
오. 여기가 지금 딱 끝이고 이제부터 시작이네.
어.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근처인데 금요일에 시장이 선대요. 그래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 큰 것 같아. 사람이 많습니다. 한번 돌아봅시다. 여보. 탕, 탕, 후루, 후루. One sparkling lemonade.
오.
아, 옛날에 그 소다 스트림처럼.
레몬은 데코일 뿐인 것 같은데.
같은 생각했구나. 아니, 우리나라에서는 레몬 막 이렇게 즙 다 짜가지고 이렇게 막 기계로 이렇게 찡 눌러가지고 해줬어.
어.
근데 너무 눈앞에서 시럽으로 하니까 약간 <laughs> 맛은 레모네이드야.
맛있네.
응. 여기서 사자.
그래.
몇 개 살까? 여덟 개. 오케이. Hello. Eight, eight.
와.
Oh, sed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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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dap.
다 합해서 십칠 점 육이야?
네.
열여섯 개.
네. 우와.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야시장에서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사람이 너무 많고 일단 우리가 원하는 게 별로 없어.
음. 네.
어.
뭔가 앉아서 먹고 막 이럴 그 느낌이 아니야. 사실 우리는 흔한 야시장 생각해가지고 맥주도 한 캔 팔면 사서 먹고 하려고 했었는데 그렇다기보다는 사람들이 대부분 테이크아웃을 하고 자리가 있는 곳은 정말 식사를 하시는.
어.
저희는 요거 사고 이제 집으로 빠집니다. 집으로 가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앉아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여기 있던 소스야?
소스.
음, 젓가락도 주셔야 됩니다.
네, 젓가락 있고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그냥 한 입 먹어볼게. 음, 음, 치킨 맛있어. 달달해. 음, 음, 맛있어.
땅콩이야?
음, 음.
오케이. 입만 댄데 맛있어.
<laughs>
거기서 바로 먹었으니까 더 맛있는데 맛있다.
음. 여러분, 오늘은 저희 술을 안 먹습니다. 사실 냉장고에 술은 있어요. 근데 영상에서 술을 뭐 한 잔이지만 너무 많이 먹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자중하려고요. 오늘은 레모네이드와 함께 합니다. 콜라 마셔요, 여보.
음. 난 자중한다고 안 했어. 아니, 자중한다고 벌써 말씀드렸어?
저런 애가 다 있어, 진짜. 소리가 장난 아니었어.
야시장은 어땠어?
야시장 재밌었어.
나는 사람이 너무 많았더라고.
힘들어하는 게 보였어. 근데 나는 여보가 힘들어하면 내가 괜히 마음이 막 조급해져가지고 빨리 집에 가야 해. 안녕하십니까. Good afternoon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나왔어요. 말레이시아가 미식의 도시잖아요. 뭘 먹을까를 찾아보는데 먹을 게 정말 많아. 오늘 엄선하고 엄선하고 또 엄선해서 하나를 골랐습니다. 바쿠테? 그런 걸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가 지금 말레이시아 세 번째 왔는데 안 먹어본 음식이 많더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 진짜 화창하고 바람도 솔솔 불고 돌아다니기 딱이에요. 불과 며칠 전까지 태국의 날씨와는 다르다.
다르다.
엄청 다르다. 그리고 밥을 먹고 오늘은 쇼핑몰 가서 쇼핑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함께 가시죠.
갑자기 완전 현지 골목으로 저를 데리고 오셨네요.
몰라, 여기 구글맵이 알려주는 건데 길이 있는 게 맞겠지? 에? 잘못 왔네? 근데 여기거든. 막혀있네. 진짜야. 구글은 이렇게 절로 가라고 써있어.
음, 돌아가자.
여기. 그렇지? 아, 아. <laughs> 아.
이게 또 좀 걷다 보면서 느낀 건데 인도가 끊어진 데가 좀 있어.
어. 어, 걷기가 좀 불편해.
어.
어, 여기 인도로 가자.
조지타운은 모르겠는데 우리는 조지타운에서 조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한 달 살기로 살기에 조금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 좀 더 지내봐야 알겠지만.
한약 냄새가 엄청나네.
어. Hello.
여기 앉을까?
어.
바로 끝에 앉자 그냥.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는 드라이 바쿠테, 이거는 갈비탕 같은 거.
저희는 요거 하나랑 요거랑 도전해 볼게요.
맞지? 그래.
요렇게 먹어보자.
그래.
Thank you. 원래 고추랑 마늘은 셀프인데 저희가 외국인이라 가져다 주신 것 같아요. 저기 있습니다.
음.
저기서 셀프로 가져다 먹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페낭에 있잖아요. 페낭을 왜 왔냐면 사실 페낭에 대해서 큰 정보가 없었어요. 고려하지 않았던 여행지기도 했는데 저는 꼬리빼라는 섬을 가고 싶었어요. 꼬리빼를 가면 꼬리빼에서 랑카위로 넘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육로로. 그러면 이제 랑카위에서 페낭 뭐 이렇게 해서 쭉쭉쭉 내려가 보면 어떨까 이런 계획을 세웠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또 시즌이 아니야. 꼬리빼에서 랑카위로 가는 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꼬리빼를 접었거든. 그러면 인도네시아로 갈까? 하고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푸켓에서 페낭 가는 직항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페낭 여행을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주변에 뭐 괜찮은 데가 있으면 또 뭐 좀 내려가 보면서 여행을 하던지 아니면 인도네시아로 넘어갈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근데 잘 온 것 같아요. 일단 미식의 도시라고 하니까 맛있는 걸 많이 먹어볼 수 있잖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말레이시아 지금 세 번째였거든요. 세 번째 오면서 사실 크게 말레이시아 음식이다 하는 거를 제대로 먹어본 기억이 없어. 이런 바쿠테 같은 거라든지 나시르막 이런 거를 이번에 먹어보고 있습니다. 크게 페낭에 대한 정보가 없더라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희가 손수 몸으로 뛰면서 발로 뛰면서 찾아보고 있는데 저희가 페낭에 대한 정보들을 찾는 족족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페낭을 한 일주일 정도 생각을 하고 왔었는데 있다 보니까는 먹어야 될 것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연장을 한 상태에서 지내면서 페낭 음식이 진짜 맛있는지 어쩐지 제가 한번 냉철하게 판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방 냄새만 나.
음.
족발과 갈비탕을 섞은 듯한 느낌? 그런 느낌.
어...
근데 내장이 들어있는데 안 비리다.
Thank you.
이렇게 해서 얼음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안 시원할 수가 있어.
따뜻한 걸로 얼음을 채웠나 보다. Thank you. 우와.
우와. 여기에 마늘을 넣으면 더 맛있을 맛이야.
국수도 조금 넣을게요.
네.
익숙한 맛인데?
갈비찜 같은?
달지 않은 갈비찜. 고추랑 이래서 매콤한데 이것까지 내가 먹어볼게. 말레이시아에서는 요거를 찍어 먹는데요. 꽈배기 같은 거다. 꽈배기는 원래 꽈배기만 먹는 거야.
냄새 안 나네.
응.
잡내 안 나고 괜찮네. 저는 살코기밖에 좋아하지 않아요. 전 내장, 껍데기, 비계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고민했었는데 그래도 미식의 나라에 왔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주문했거든요. 괜찮네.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하면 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한 입 있어요. 꽈배기. 간이 하나도 안 된 꽈배기. 이거를, 이거를 찍어 먹어볼게요.
따로 따로 먹어야 돼.
왜 저걸 찍어 드시지? 잘 모르겠네. 아, 매콤하니 맛있네.
음.
아, 국물도 좋아. 국물에 그 두부가 들어있어요. 전 두부 매니아거든요.
와.
육수 리필 요원.
우와.
엄청 시크하게 오셔가지고 육수.
어.
좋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고 있어요. 사실 오 일 동안 왜 페낭이 음식의 도시라고 인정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 음식으로 약간 인정을 하게 됐어요.
<laughs> 음.
그리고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육수를 한번 부어주셨잖아. 진짜 맛있어요.
어, 어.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아, 진짜 맛있네요.
So you order one soup and dry bak kut teh, then one youtiao and one yam ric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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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the drink is just one honey lemon.
예.
It's six fifty.
오케이.
아이패드로 딱 보여주시네.
사십육 점 오공이거든요. 그럼 얼마인지 제가 한번 볼게요. 만 삼천구백오십 원. 어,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보양식을. 저,
아주 만족스러웠다.
나 여보가 이렇게 맛있게 잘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일 거야.
진짜 오랜만이야.
한식당에서보다 잘 먹은 것 같아.
거의 막 내 입에 없는 사람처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정말 오랜만이야. 저희는 그랩을 불렀고요. 이제 좀 시원한 쇼핑몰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Hello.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 여보. 지금 내 오오티디와 같지 않아.
아, 오케이.
여러분, 저희는 거니 플라자라는 쇼핑몰에 왔습니다. 여기를 왜 왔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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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모레 제 생일이기 때문입니다. 와!
크게 갖고 싶은 건 없는데 제가 일월 달에 크로아티아 스타리그라드 섬에서 반지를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반지를 하나 사려고 왔습니다. 그냥 좀 가볍게 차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뭐 우리 덕이는 역시나 탐탁치 않죠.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제 생일인걸. 그래서 한번 보러 왔어요. 여기 명품 있는 백화점에 쇼핑몰이 붙어있네. 한번 천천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쇼핑몰 오랜만이네요. 쇼핑몰은 공기부터가 달라요. 저쪽에, 저쪽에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잃어버린 거 똑같이 또 사면 되나?
괜찮지?
나 이거 이거. 이건 어때?
약간 구부러진 게 트렌드야 요새?
어, 영덕이가 저 프로포즈하면서 이거랑 다른 반지랑 같이 해줬었는데 레이어되는 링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번에 크로아티아에서 스타리그라드 가서 물장난 좀 치겠다고 반지 빼놓고 막 양말 벗고 하면서 반지를 구매했어요.
프로포즈 반지를 잊어버렸대요. 괜찮아요. 그래, 그거 해.
이거 귀엽지? 이거 하나 살까요?
그래, 마음에 들면 사세요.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근데 여기는 tax가 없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딱 원하는 걸로다가.
케이스 필요해?
아, 그래도 아, 기분 좀 내자. 기분 좀 낼게요, 상자로. 왜 생일인데 기분 좀 내야지. 보석상 앞에 서 있는 굉장히 흥미 없는 그.
Thank you.
Thank you, bye bye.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괜찮겠어?
너무 괜찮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감사합니다.
How long you stay here?
Maybe two weeks.
Two weeks.
Yes.
So how's Penang? Is it good?
You know, yes, good. Very good.
Alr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저희는 생일 선물과 콜라 쇼핑 마쳤고요. 이제 집으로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미식의 나라에 온 만큼 다양한 음식들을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은 힘들어요. 왜냐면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고 소화가 아직 안 됐어. 그래서 이 다음번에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할게요. 안녕!